안녕하세요. 화이팅 통증의학과 김현빈 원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일자목과 거북목에 대해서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일자목과 거북목은 어떠한 질환명이 아니고 건강한 상태의 목의 배열이 오래된 안 좋은 습관적인 자세에 의해서 안 좋은 쪽으로 변한 상태를 말합니다. 어, 경추는 옆에서 봤을 때 C자 커브를 보이는 게 건강한 배열인데 어, 안 좋은 습관에 의해서 일자가 된다든지 몸보다 머리가 앞으로 쏠려 있다든지 하면 일자목 혹은 거북목으로 이야기합니다. 네, 심한 일자목 거북목이신 분들은 이제 구부정한 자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옆에서 봐도 거북목, 일자목이 있겠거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자세는 괜찮아 보여도 거북목이거나 일자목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확인하는 방법은 엑스레이 촬영을 하게 되는데, 엑스레이 촬영에서 측면에서 봤을 때 경추가 예쁜 C자 커브를 그리지 않고 일자화 되거나 몸보다 앞으로 쏠려 있거나 역C자를 그리거나 이런 걸 확인해서 거북목인지 일자목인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일자목이나 거북목은 오랜 세월에 걸쳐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일어난 내 몸의 상태이기 때문에 획기적인 치료를 뭐 한두 번 받는다고 일자목이나 거북목이 교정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꾸준한 노력이 중요한데, 먼저 생활 습관의 문제를 말씀드리면 요새는 휴대폰 사용도 많고 컴퓨터 사용이 많은데 의식적으로라도 휴대폰을 손으로 이렇게 들고 최대한 고개를 숙이지 않고 하려고 노력해야 되고, 모니터 높이가 내 시선보다 낮은 경우에는 고개가 자연히 앞으로 쏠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선과 비슷하거나 시선보다 조금 높게 모니터를 조절한 다음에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고개가 앞으로 쏠리지 않게 하려는 습관적인 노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도수치료나 스트레칭을 통한 꾸준한 노력도 중요한데, 일자목과 거북목은 오랫동안 안 좋은 자세에 의해서 그렇게 점점점 굳어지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경추 주변의 근육이 딱딱하게 굳어지고 안 좋은 쓰임으로 변하게 되는데, 이걸 해소하기 위해서는 이제 목의 건강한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는 것도 중요하고 전문적인 도수치료의 도움을 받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일자목과 거북목이 왜 안 좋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목뼈 사이에는 디스크라고 하는 스프링 역할을 하는 구조물이 들어있는데, 건강한 C자 배열이 아니라 일자목이나 거북목, 역C자목이 지속되게 되면 스프링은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로 인해서 디스크가 망가지고 관절이나 근육, 다른 문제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일자목과 거북목은 알았을 때 빨리 치료를 하는 게 좋습니다.